자, 13번째 배틀 패스가 시작됩니다. 자, 마치 열대 폭풍처럼 정글 상공을 가르며 지나간 곳은 쑥대밭으로 만들 수 있는 뉴질랜드의 스트라이크 마스터 마크 88 공격기를 소개합니다. 이게 배틀 패스 최종 보상입니다. 영국의 BAC사가 뉴질랜드 공군을 위해서 제작한 이 제트 공격기는 이번 시즌 최종 보상으로 등장할 예정입니다. 6.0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 제트기 치고는 BR이 되게 낮아요. 근데 또 제트기 치고는 되게 느려요. 게임 내에서 로그인하고 챌린지와 임무를 수행하면 배틀 패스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배틀 패스는 오늘이 마지막이야. 기간은 내일부터죠. 예, 25일부터 이제 보통 세 달간 하니까 11월, 12월, 1월 이렇게 세 달까지 3개월간. 자, 시즌 보상은 이렇게 있습니다. 배보상은 게이아츠. 잘못 읽은 거 아닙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지상 보상은 브레다 9053. 의외로 브레다 이거 은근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공중 보상은 스트라이크 마크 88. 제가 다 영상으로 다 올려놨죠. 자, 그리고 요런 또 데칼. 오, 이쁜데? 데칼 장식물. 데칼이 몇 개 있네. 한 가지가 아니네. 봅시다. 데칼. 데칼이 요것도 있고요. 요것도 있고. 첫 번째가 제일 이쁜 것 같다. 요거는 장식물. 장식물이고, 요것도 장식물이고, 장식물이고요. 그 다음에 유저 아이콘 요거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프로필 아이콘 있죠. 요걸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데칼은 하나, 둘, 셋, 네 가지, 그 다음에 장식물 세 가지, 그 다음에 유저 아이콘, 이렇게 진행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틀 패스 장비들은 언제나 프리미엄 장비, 골장비거든요. 받을 수 있으면 받아놓으면 좋아요. 이거 뭐 딱히 뭐 돈 쓰고 안 해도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진행만 한다면 받을 수 있는 거니까요. 받으실 수 있으면 받으세요. 자, 배틀 패스 관한 내용. 이전 시즌 획득한 업그레이드 쿠폰 2장을 무료 배틀 패스 참가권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아, 맞다. 쿠폰 2장으로 다음 배틀 패스를 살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쿠폰 2장을 포장하는 데 쓸 수 있습니다. 배틀 패스 장비로. 그래서 포장해가지고 저 마켓에 유저들하고 주고받는 마켓에 팔 수도 있어요. 예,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배틀 패스 진행 점수를 얻으려고 레벨을 올리는 방식으로 보상을 수령하게 되고요. 시즌제 기반 이벤트입니다. 3개월 동안 하는 겁니다. 자, 참가 방법 그냥 하면 돼요. 매일 1일 미션 주고요. 그 다음에 특수 미션이라고 1일 미션 1단계, 2단계를 완료하고 나면 특수 미션을 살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그 쿠폰 같은 걸 줘요. 토큰이라고 해야 되나? 그냥 그걸로 30포인트의 그 채권을 써가지고 그 미션을 사면 됩니다. 미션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쓰면 돼요. 물론 바꿀 때마다 돈이 좀 들긴 하지만요. 이제 그렇게 해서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할 수 있는 거고, 이거는 뭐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고, 못 해보신 분들도 한 번만 해보면 게임 접속해서 보면 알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배틀 패스 참가해서 했어요. 이게 공짜 프리미엄 장비잖아. 뭐 꾸준히 하다 보면 받으니까 하루에 게임 플레이 시간이 예를 들어서 한 5시간 정도 된다. 그럼 무조건 받고 남습니다. 한 3시간만 해도 거의 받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걸 포장해서 판매한다 그러려면 한 5시간씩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루에 한 3시간씩만 해도 배틀 패스 마지막 보상까지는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렇습니다. 끝!